어린 시절 누구나 한 번쯤 했을 운동 합기도.
지금 당장도 대련하면 뭐 충분히 이길 수 있죠, 제가.
나이, 성별, 힘에 상관없이 누구나 강해질 수 있는 합기도의 세계. 무시무시한 하루가 펼쳐지는 합기도장 속으로 지금 들어갑니다.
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삶과 생활 스포츠 활성화를 위한 스포츠 매니아! 안녕하세요, 리포터 장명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2013년도 안녕들 하셨습니까? 작년 한 해 각종 사건 사고들로 인해 많이들 놀라셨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생활 스포츠는요, 호신술로 인해서 각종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스포츠! 잘 모르시겠다고요? 합기도! 그렇습니다. 바로 합기도인데요. 합기도는 신체 및 정신 강화, 그리고 스스로 방어 능력을 키워서 학교 폭력 예방 및 특히 여성분들의 범죄 예방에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자기 방어를 위해서 열심히 수련 중인 오늘의 동호회 중앙회를 소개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온몸을 바쳐 수련하고 있는 이곳. 우렁찬 기합소리로 건강한 나날을 만들어가는 구미시의 대표 합기도 클럽 중앙회입니다. 창단 8년차 베테랑 클럽으로 구미시와 경북도대회 등 각종 대회를 석권하며 그 실력을 널리 인정받고 있는 중앙회를 지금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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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 하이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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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스포츠 매니아 사상 가장 최다 인원, 최연소. 야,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오셨는데요. 일단 여기 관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아, 관장님, 예, 잠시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중앙회니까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네. 자, 우리 관장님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중앙회 지도를 맡고 있는 강상호입니다. 예.
아, 강상호 관장님.
예, 예.
자, 우리 중앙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중앙회는 현재 수련 인원이 한 대략 50명 정도 되고, 다방면으로, 여러 방면으로 운동과 심신단련 여러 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학생들과 일반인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지금 생긴 지는 얼마 정도 됐죠?
저희가 창단한 지는 지금 8년 이상 되었고, 이제 2년만 있으면 이제 10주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예.
아, 10주년이 다가오고 있는 우리 중앙회. 제가 듣기로는 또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들었습니다. 뭐 경력이나 입상 경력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저희가 아쉽게 도지사기를 3연패 하고 올해 2013년도에 놓쳤는데 2014년도에 다시 찾아와서 구미시와 제 중앙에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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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관장님 눈빛부터 그 결의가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아서 꼭 2014년도에는 다시 우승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예, 꼭 우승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우승의 주역이 있는 우리 선수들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들 한번 만나볼게요. 아, 네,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우리 선수들, 네, 중앙회의 시스타 여기 네 분이 나와 있습니다. 예, 아, 굉장한 미인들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대에 다니고 있는 이현주입니다.
아, 이현주 회원님. 네. 아, 우리 합기도 하신 지 얼마 됐어요?
4년 다 돼.
4년이면 굉장한 유단자겠네요. 제가 듣기로는 합기도 하면 여성 호신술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다른 사람들에 비해 호신술을 해서 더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렇게 또 미모도 뛰어나신데, 네, 저기 제가 딱 봤는데 눈여겨본 분이 있어요. 굉장히 범죄형으로 생긴 분이 있습니다. 저기, 아까 어디 계시지? 어디 가셨어요? 어디? 아, 야, 누가 봐도, 예, 범죄자인데, 자, 잠시만. 이렇게 미인이 이렇게 가고 있다, 뒤돌아서 가고 있는데, 껄렁한 남자가 와서 날 건드린다. 그럼 어떻게 제압하는지 한번 우리 시청자들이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가씨 술 한잔 할까?
아, 네. 오, 야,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여성분이 그냥 이렇게 험한 남자를 제압했습니다. <laughs> 네, 아, 예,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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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 됐습니다. 오늘 일단 나쁜 역할을 했던 분, 시청자분들이 혹시나 진짜로 그 사람이 범죄자인 줄 알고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셨죠? 네, 잠시만요. 좀 모시겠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일반 회사 다니고 있는 한동희라고 합니다.
네. 네, 전혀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요.
예, 뭐
네, 아니, 혹시나 또 이게 오해하실까봐 했는데, 합기도 하신 지 얼마 되셨죠?
합기도요.
네.
한 6년 정도 됐. 뭐 어디 가서 맞지 않고 자기 몸을 이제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맞지 않고. 아, 방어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우리 여성분에게 했던 거는 그냥 시범 보여주기 위해서 했던 거죠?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합기도 계속하셔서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들어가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 친구는 뭔가 가리는 게 있듯 신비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잠시만 모실게요. 야, 머리 스타일이 그냥 눈썹대로 그대로 일자로 맞춰놓은 것 같은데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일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김기윤이라고 합니다.
야, 헤어스타일 어디서 하신 거예요?
네, 그냥 시내 미용실.
시내 미용실에서.
네.
아니, 왜 헤어스타일 한 이유는?
여자친구가 좋아해서.
여자친구가 좋아해서. 아, 여자친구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이쁩니다.
이쁘고 또 사랑스럽고 중학생이면 별걸 다 하고 있네요.
사랑스럽습니다.
네. 아, 네. 그 사람 끝까지 갈 것 같아요? 오, 끝까지 갈 것 같다. 그러면 우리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
수란아,
수라마!
이런 거 부끄럽기도 하지만 용기 내서 한번 말해볼게. 사랑해.
우!
중학생이 사랑해. 아, 네. 큰일 났습니다. 이제 이 여자친구를 헤어지면 이 방송은 영원히 남기 때문에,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쁜 사랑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회원들도 이렇게 왔으니까 오늘 또 운동도 계속 해야 되고, 사실 저도 소실적에 합기도를 좀 했었습니다. 뭐 저도 뭐 유단자지만 오늘 또 이렇게 왔으니까 저도 오랜만에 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매니아! 네, 그럼 계속 운동하시고. 네. 시청자 여러분, 합기도인 갔으니까, 제가 예전에 또 합기도 했을 때 생각이 또 새록새록 나네요. 그때만 해도 제가 떠오르는 합기도인이었는데 비만인 관계로 제가 그만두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까지는 배워봤지만 오늘은 몸 좀 풀러 가겠습니다. 관장님 계시니까 기합을 우렁차게 한번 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예, 올렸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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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랜만에 했더니 또 몸이 또 이렇게 또, 똑바로, 예, 똑바로.
똑바로 쓰고.
아, 이게.
그래도 학교도 무도장이니까 인사 똑바로 하시고.
아, 합기도 무도장이죠. 네. 아, 네.
예, 차렷, 경례.
차렷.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아, 네. 합기도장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감이가 새롭네요.
예.
또 예전에 또 생각이 새록새록 나는데, 뭐 이제 기본 동작은 말고, 뭐 지금 당장도 대련하면 뭐 충분히 이길 수 있죠, 제가.
아.
관장님한테는 솔직히 제가 안 되겠지만, <laughs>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은 뭐, 에이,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습니까?
아니, 작은 고추가 맵다고.
참으면 되죠.
자신 있으세요?
자신 있죠. 아유, 쟤들인데.
예. 저기, 세 명만 일로 와볼래?
세 명, 자, 세 명, 세 명, 그래, 세 명.
아무나, 어.
아니, 세 명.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그래, 그래. 아이고, 모범생처럼 생겼어요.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아니, 관장님, 이렇게 약해 보이는 학생들하고 저하고 대련이 됩니까?
자신 있지?
예. 아, 시청자 여러분, 또 우리 관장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저의 또 겨루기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한번 지금부터 또 옛날에 했던 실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의 실력 궁금하시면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신과 대결할 상대를 고르세요. 땅꼬마, 모범생, 어린이.
아야, 나 진짜 그래도 거기 you, come on.
땅꼬마를 선택하셨습니다.
시작!
자, 와, 야, 야, 야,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이번에는 너무 작은 친구는 자존심 상하니까 모범생 you, come on.
모범생을 선택하셨습니다.
시작!
오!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너 모범생이 아니었어. <laughs> 뭐 부끄럽지만 마지막 넌 내가 꼭 이겨야 되겠어. You! Come on!
어린이를 선택하셨습니다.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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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게임 오버.
아, 역시 합기도는 이 체격과 나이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정말. 아, 우리 친구들 얕봤다가 아까 큰 거 다쳤는데 합기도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관장님.
네, 저희 합기도는 상대방 힘을 역이용해서 던진다든지 업어치기 한다든지 하기 때문에 오히려 힘이 강하다고 바로 들어갈 경우에는 역이용 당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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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도 체력이 작다고 절대 강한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그런 고정관념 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관장님.
네.
저희 제작진한테 혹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 또 저희가 어마어마한 실력을 가진 선수들을 준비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희도 준비했습니다.
아, 정말입니까?
자신할 수 있습니다.
야, 관장님께서 이렇게 다 자신만만하신데 좋습니다.
예.
자, 그럼 그 선수들 일단 한번 만나보고 다음 주에 또 멋진 경기 한번 보여주면 되니까.
예. 아, 예. 선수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그래요, 선수한테 한번 가보시죠. 어디 쪽으로 가면 됩니까?
예.
예. 아, 저기 있는 선수들이 또 다음 주에 또 경기를 치게 될 선수들이군요.
예.
아, 우리 선수들, 네, 아주 늠름하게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들 한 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회에서 지는용으로 불리는 진은용입니다.
야, 지금 잠시만요. 이게 지금 무슨 자세예요?
용자세요, 용.
용자세라고요?
네.
왜 용자세라고 있었어요?
아, 제 별명이 지는용이라 가지고 용자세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지는 용 이름 때문에 별명인가요?
아니요, 맨날 져가지고.
그러면 아, 맨날 경기에 져서 지는 용이다. 주특기가 있다면?
아니, 헛발에 돌려차기.
헛발 돌려차기 과연 어떤 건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예.
좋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헛발 돌려차기 한번 보여주세요.
예.
네. 오! 이야, 굉장히 많이 돌았어요.
예.
오, 예. 실력 검증 테스트 때도 아주 멋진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에서 오스라고 불리는 오성민입니다. 띠용.
네, <laughs> 아, 지금 뭐 하는 게 띠리리리리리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무슨 자세예요?
그냥 자세입니다.
아, 그냥 자세예요. 네, 아, 우리 오성민 선수. 네, 주특기가 있다면?
날다람쥐 낙법입니다.
날다람쥐 낙법. 그럼 날다람쥐 낙법가 어떤 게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예.
알겠습니다. 그럼 자, 우리 박수. 아, <laughs> 이게 날다람쥐 낙법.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요.
예.
누구나 다 하는 건데. 네, 잠시 후에 실력 검증 테스트에서도 또 그것들이 더욱더 멋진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자, 다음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